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안쪽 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룸으로 우리 룸으로 안 왔는데?
어머.
바로 했는데?
우리가 네 명이라서 그런가 봐.
이거 약간 그 뭐지 그 맛이야. 그 어, 화요 맛이야.
화요 맛이야.
왜?
가벼운 안주를 하나 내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두부 크림이랑 무화과고요. 어, 이 크림이랑 무화과를 같이 드시다가 중간중간에 위에 있는 레몬 라임 부수를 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메밀김밥은 조금 큼지막하지만 한 입에 드실 때 가장 궁합이 좋고요. 이 오른쪽 접시에 담겨있는 것들은 하나씩 집어 드시면 됩니다. 해파리랑 소라, 그리고 다시마랑 큰 실말이라는 해초가 있고요. 이것들은 모두 맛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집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시 위쪽에는 매실을 달게 절여놓은 거랑 아구 간을 샌드해 놨고요. 옆에 있는 까망베르 치즈랑 같이 쪼개 드시다가 위에 있는 후추로 입가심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시 중앙에는 닭 안심 위에 다진 마랑 고추 그리고 유자 껍질을 섞어 놓은 걸 얹어놨고요. 요거는 중간에 드시다가 한 입 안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이거 그거잖아. 진짜 일도 안 비린 거야. 씹었다 뱉어라도 한. 이거 진짜 안심도 안 먹고 이것도 안 먹잖아.
응?
먹을 수 있어?
깜짝 놀랐어.
아.
네, 지금 내어드린 거는 회고요. 전부 말려서 숙성을 했습니다. 어, 이 왼쪽에 있는 흰살 생선부터 능성어고요. 그 옆에는 방어 등 배살 한 점씩이랑 옆에는 방어 턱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말린 전복이고요. 어, 앞쪽에는 뼈째 자른 바닷장어랑 고등어입니다. 장어는 새꼬시처럼 뼈가 조금씩 씹히기 때문에 꼭꼭 씹어 드시면 되고요. 고등어는 말려서 초절임 한 다음에 위에다가 구운 양파로 만든 소스를 뿌려놨습니다. 어, 그리고 아래에 있는 소스들도 왼쪽에서부터 가루는 금태소금이고요. 빨간색은 참치 내장 젓갈입니다. 이 젓갈은 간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씩만 회에 얹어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 맨 마지막은 요 산초가 들어간 보리된장이고요. 요런 거, 요거는 방어 같은 거에다가 조금씩 얹어 드시면 궁합이 좋습니다. 어, 밑에 있는 소스들도 전체적으로 궁합이 좋아서 이 간장을 메인으로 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첫 번째가 뭐였지? 이거였지?
이 회보다 강하게 말린 참치에다가 염장 다시마랑 파, 그리고 기름으로 만든 소스를 뿌려놨습니다. 어, 드실 때는 위에 있는 다시마가 짭짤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양을 조절하시고 기름을 듬뿍 찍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습니다. 어, 드실 때는 육수가 진하기 때문에 이 간을 한번 보시고 밑에 소면을 두세 가닥씩만 건져 드시면 되고요. 어, 소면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많이 드시는 것보단 조금씩 여러 번 드시는 게 식감이 재밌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았어.
나 아스파라거스 좋아해.
네, 짧게 잡아주세요. 네, 요거는 아스파라거스에 베이컨을 감아서 빵가루로 튀겨놓은 거고요. 이름은 아스파라거스 핫도그입니다. 새우 만두고요. 이 만두피 대신에 겉에 찹쌀을 묻혀서 피로 사용했습니다. 이 밑에는 전복 내장이랑 홍게의 장으로 만든 소스를 부어놨고요. 위에는 육갈이라고 하는 말린 시소를 뿌려놨습니다. 어, 드실 때는 소스가 조금 매콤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간을 보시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안주용 고기구이고요. 부위는 토시살입니다. 이 토시살을 간장에 절여서 구워놨고요. 드실 때는 이 따뜻한 온천 달걀에다가 푹 찍으신 다음에 갈은 무가 들어간 시큼한 폰즈 소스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이 소스가 굉장히 시기 때문에 노른자를 듬뿍 찍어 드시는 게 밸런스가 좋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연근 떡이고요. 이 연근을 갈아서 떡처럼 쏜 다음에 튀겨놨습니다. 어, 드실 때는 위에 있는 생강을 취향에 맞게 게살이 들어간 가쓰오부시 소스에 풀으시고요. 떡을 조금씩 으깨서 같이 떠 드시면 됩니다. 치맛살 구이고요. 이 소고기 치맛살을 멸치액젓에다가 재운 다음에 찌듯이 구웠습니다. 어, 드실 때는 이 하얀색 컬리플라워 스프를 듬뿍 찍어 드시면 되고요. 드시다가 조금 느끼하실 때는 오른쪽에 있는 와사비 줄기 절임을 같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고기는 이거 젓가락으로 자르시는 것보다 이로 베어 드시는 게 재미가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지금 내어드린 거는 카레 우동이고요. 이 차가운 우동면을 따뜻한 카레에 찍어 드시는 음식입니다. 이 카레는 우동 육수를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식사용이기 때문에 약간 새콤합니다. 어, 드실 때는 면을 한 줄씩 길게 늘어뜨리신 다음에 카레를 찍는 정도로 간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차로 만든 소프트 아이스크림이고요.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한 숟가락 입에 넣으신 다음에 혀로 살짝 뭉개 드시면 향이 좀 더 잘 퍼집니다.